자, 안녕하세요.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킵 없이 시청하신다면요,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중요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최대한 집중하셔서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요새 좋아요가 많이 눌리지 않고 있습니다. 일 초밖에 안 걸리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주 금요일에 전세계 금융시장이 주목하는 잭슨홀 미팅이 열리는데요. crypto 시장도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오전 열 시 기준으로 이십사 시간 대비 약 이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한 십일만 삼천 달러 선에서 거래됐고요. 장중 한때 십일만 이천 달러 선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원화로도 일억 오천구백만 원 선에서 오르내리면서 투자 심리가 꽤 보수적으로 변한 모습인데요. 어, 이더리움 역시 동반 약세 흐름을 보이면서 변동성 구간에 들어선 상태죠. 투자자들이 유독 예민해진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번 주 열리는 잭슨홀 경제정책 심포지엄, 그리고 이십이일날 예정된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연설인데요. 파월 의장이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어떤 뉘앙스를 던질지 시장은 단어 하나, 문장 하나에 민감하게 반응할 겁니다. 특히 데이터 의존적이라는 원칙을 반복하느냐, 아니면 물가 진정과 경기 둔화를 근거로 완화적 시그널을 조금이라도 강화하느냐에 따라서 달러와 미 국채 금리, 그리고 위험 자산의 단기 방향성이 빠르게 갈릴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요, 결과가 확인되는 순간 연준의 메시지 톤에 따라서 가격 변동폭이 크게 확대될 수 있으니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겠는데요. 자, 그럼 시바이누 차트를 보면서요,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자, 그 전에 대박 이벤트 공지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요, 그림자 코인 핵심 요약집 보이시죠? 자, 들어가시면 정말 열심히 만든 요약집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선착순 오십 분 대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놓쳤던 기본편부터 기술적 분석, 그리고 실전편까지 뻔한 내용이 아닌 진짜 핵심 위주로 작성을 했고요. 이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고급 정보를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이벤트를 통해 무료로 배포하겠습니다. 실제로 요약집에 들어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사백 분 넘게 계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전체적으로 평균 십 거래일 이내에 매도를 하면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레이디움이라는 코인을 지난 칠월 구일에 공유를 해드렸었는데요. 팔월 십일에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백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하고 있는 구독자분들께서 소소한 인증을 남겨주셨는데요. 사실 더 많은데 번거로워서 일일이 저장을 못했습니다. 자, 아무튼 보시다시피 정확히 칠월 구일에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모티콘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 오십 분 한정 입장 이벤트와 함께 여기 하단에 모자이크로 가린 여섯 개 종목 세력주도 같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세력주는 목표 수익률 약 오백 퍼센트 정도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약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세력주도 같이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요, 문자 자동 발송 링크가 보이실 텐데 이 링크를 누르시면 수익이라는 말과 함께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데요. 간편하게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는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네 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어제 결국 하늘색 장기 이평선을 이탈하면서 투자 심리가 굉장히 위축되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린 잭슨홀 미팅을 앞두면서 관망 심리도 커지고 있는데요. 여기서 상단에서 내려오는 단기 이평선의 저항을 그대로 받아낼지 아니면 돌파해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요, 단기 이평선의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 추세로 이어갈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앞으로 상승을 해주려면요, 먼저 장기 이평선의 저항을 벗겨내야 하고 기존의 악성 매물대 소화를 정상적으로 해주고 수렴의 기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그런 모습이 안 보이기 때문에 더 관망을 하면서 움직임을 자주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요. 신규 예정자분들은 짐작으로 매수를 먼저 하지 마시고요. 말씀드린 움직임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확실한 구간에서 진입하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잭슨홀과 파월 연설이 나오기 전까지는 모두 변동에 대한 관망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과가 확인되는 순간 연준의 메시지 톤에 따라서 가격 변동폭이 크게 확대될 수 있으니 최대한 보수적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첫 방향이 확인될 때까지는 현금 비중을 유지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모든 투자의 핵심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서 이익을 남기는 건데요. 같은 수익을 보고 있더라도 수익 편차가 크게 나는 건 누가 먼저 분석을 마치고 선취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만큼 재료를 해석하는 것과 차트 분석이 중요한 건데요. 하지만 이 세력이라는 존재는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뺏기 위해서 여러 형태의 트릭을 만들면서 혼란스러움을 줍니다. 특히 코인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투자자들이 이런 트릭에 속아서 큰 손실을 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기초부터 탄탄하게 잡아드리자는 취지로 오늘처럼 관심 코인과 관점까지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매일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무책임한 타 리딩방처럼 종목만 탁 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다시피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근거까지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하는지 말씀을 드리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고 계신 분들은 물려도 그림자 종목에서 물려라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림자 핵심 코인 피디에프에 들어있는 내용 중에 세 가지의 종목 선정 기준이 있기 때문인데요. 자, 첫 번째로 미래가치가 높은 코인이어야 하고, 두 번째로 상승 모멘텀이 강해야 하며, 세 번째로 세력의 개입이 확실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맞아 떨어졌을 때가 결국 수익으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왜 무료로 하냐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에게 당하지 말고 조금이나마 공부를 해서 안목을 넓히라는 취지로 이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돈을 주셔도 일제히 받지 않을 겁니다. 아무튼 이번 오십 분 한정으로 입장 이벤트와 함께 하단에 모자이크로 가린 여섯 개 종목 세력주도 같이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플러스로 이 그림자에 피와 땀이 섞인 코인 핵심 요약집까지 받아보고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문자 자동 발송 링크 누르시면 수익이라는 말과 함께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데요. 간편하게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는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이나 다른 문의사항은 더보기란 설문지 링크 누르셔서 하단 기타에서 적어주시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빠르게 확인해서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우리 기보유자분들과 신규 예정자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을 이해하기 쉽고 핵심만 딱 짚어서 전달해 드리고자 열심히 준비를 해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요. 저 그림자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